10월 9일 아침 왜 여성이 승리했는가라는 제목의 논문이 전 세계 경제학자들에게 공개되었습니다. 저자인 하버드 대학의 클라우디아 골딘은 미국 직장과 가정에서 여성 권리의 여정을 세심하게 기록했습니다. 몇 시간 후 골딘은 여성의 노동시장 성과에 대한 선구적인 연구로 올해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다는 발표로 이 업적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클라우디아 골딘의 여정은 선구적이었습니다. 그녀는 하버드대 경제학과에서 종신교수로 임용된 최초의 여성일 뿐만 아니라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세 번째 여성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연구는 2세기에 걸친 성별 노동시장 불평등의 역사에 대한 독보적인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그녀는 세밀한 분석을 통해 역사적 성별 관계에 대한 수많은 선입견을 성공적으로 폭로하고 오늘날의 성평등을 달성하기 위한 길을 밝혀냈습니다. 이전에는 경제 성장이 남녀 간의 경쟁을 자연스럽게 평준화할 것이라는 것이 경제학자들의 일반적인 믿음이었습니다. 하지만 골딘의 연구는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산업혁명은 여성에게 힘을 실어주기는커녕 오히려 생산의 중심이 가정에서 공장으로 이동하면서 기혼 여성을 노동력에서 밀려나게 했습니다. 20세기에 들어와서야 서비스 부문 일자리가 증가하고 고등학교 교육이 발전하면서 여성 노동 참여라는 보다 친숙한 추세가 나타났습니다. 골딘의 연구는 다른 통념도 깨뜨렸습니다. 그녀는 시간 사용조사 및 산업 데이터를 사용하여 여성의 임금과 고용에 대한 역사적 기록의 공백을 공들여 메웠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농장에서 일하는 여성은 단순히 아내로 기록되어 여성 고용률과 같은 간단한 통계가 잘못 측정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1890년 백인 기혼 여성의 고용률이 12.5%로 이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거의 5배나 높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녀의 계산에 따르면 성별 임금 격차가 급격하게 좁혀졌는데 먼저 1820년에서 1850년으로, 1890년에서 1930년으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1980년 40%에서 2005년 20%로 감소했습니다. 이러한 급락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처음 두 번의 하락은 동일 임금 운동이 일어나기 훨씬 전에 일어났으며 첫째는 산업혁명으로 인한 노동시장의 변화, 둘째는 사무직과 같은 직종의 화이트칼라 고용이 급증한 시기였습니다. 세 번째이자 가장 큰 폭으로 하락한 20세기 후반에 골딘은 기대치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젊은 여성이 출산 시기와 출산 여부에 대해 더 많은 통제권을 갖고 어떤 종류의 일자리를 구할 수 있을지에 대해 더 확실하게 알 수 있다면 미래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바탕으로 선택하고 그에 따라 학교를 더 오래 다니는 등 행동을 바꿀 수 있습니다. 2002년에 발표된 연구에서 골딘과 그녀의 동료이자 남편인 로렌스 카츠는 1960년에 승인된 피임약의 사례를 자세히 설명하면서 여성들이 출산 시기와 출산 여부에 대해 더 큰 발언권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1967년과 1979년 사이에 35세에 취업할 것으로 예상되는 20세와 21세 여성의 비율은 35%에서 80%로 급증했습니다.
기대치는 고용주에게도 중요합니다. 20세기 초에 임금 격차는 좁혀졌지만 직업이 아닌 차별에 의한 임금 격차의 비중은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골딘에 따르면 한 가지 중요한 요인은 임금 지급 방식의 변화였습니다. 예전에는 옷 몇 벌을 짰는지 등 가시적인 생산량과 관련된 계약에 따라 임금이 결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산업화 이후에는 개인의 생산량을 측정하는 것이 더 까다로워지면서 임금을 주기적으로 지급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그 결과 근로자가 얼마나 오래 일할지에 대한 기대치와 같이 더 모호한 다른 요소들의 중요성이 커졌습니다. 이는 아이를 낳으면 직장을 그만둘 것으로 예상되던 여성들에게 불이익을 주었습니다. 2005년경부터 임금 격차는 거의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골딘의 연구는 임금 차별을 계속 비난하는 대중적인 이야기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대신 2021년에 출간된 책 커리어와 가족 여성의 한 세기에 걸친 평등을 향한 여정이라는 책에서 골딘은 변호사나 컨설턴트처럼 장시간 그리고 불확실한 노동에 비해 높은 수익을 제공하는 탐욕스러운 직업을 비난합니다. 그녀는 이러한 일이 소위 육아 페널티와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설명합니다. 여성은 자녀를 양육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소비하기 때문에 첫 아이가 태어난 직후부터 성별 임금 격차가 벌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같은 교육을 받고 같은 직종에 종사하는 여성과 남성의 경우에도 그 격차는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2014년 골딘의 연구에 따르면 직업 내 성별 임금 격차는 남성과 여성이 서로 다른 직업을 가졌을 때 발생하는 격차보다 2배나 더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클라우디아 골딘의 연구는 경제학자와 정책 입안자 모두에게 귀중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성불평등에 맞서기 위한 전략은 특정 시기와 사회적 맥락에 따라 맞춤화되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며 1964년 민권법처럼 20세기에는 효과적이었을 수 있는 해결책이 오늘날에는 적절하지 않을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교수는 까다로운 직무 역할과 부모의 기대 때문에 임금 격차가 지속되는 현 시대에 직장 유연성이 임금 격차 해소의 핵심적인 해결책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클라우디아 골딘의 기념비적인 업적을 축하하며 앞으로 이 분야에 대한 그녀의 공헌과 더 평등한 미래를 위해 제안할 솔루션을 간절히 기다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세요.